차 계엄과 관련해서는 우리가 어떤 식으로든 동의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막겠다 이런 적극적인 의사를 표명하고 있습니다만 이제 야권에서는 그 어떤 얘기도 믿을 수 없다.
음,
대통령 지금 당장 직무를 정지시키는 방법밖에 없다.
음,
그것은 탄핵 소추안을 결의하는 것이다.
음, 그렇습니다.
지금 이런 입장이잖아요. 근데 직무 정지가 탄핵 말고 또 있습니까?
그 대목이 이제 맨 처음에 한동훈 대표가 어, 직무 조속한 직무 정지가 필요하다라고 했을 때의 쟁점이었는데 사실 이제 한 대표 측근들은 그게 이제 탄핵을 의미하는 것이다라고 처음에는 얘기하긴 했는데 다만 이제 그 라는 겁니다.
예.
그게 대통령직에서 내려오는 직무정지일 수도 있지만 그게 뭐 탄핵이라 해야겠죠.
음.
근데 대통령직을 지금 지키면서 업무를 안 하면 그게 어, 직무정지, 정확히는 업무정지가 되는 거예요.
저 소위 말하는 위선 후퇴 뭐 이런 걸 얘기하는 걸까요?
예. 그렇습니다. 뭐 내치는 전부 책임 총리를 임명해서 그 야, 야당이 동의할 수도 있고 뭐 심지어는 뭐 야당 쪽에서 야당 쪽 인사를 이렇게 책임 총리로 임명해서 어, 뭐, 그러니까 전권을 부여하고 근데 다만 그게 아니라 뭐 이제 일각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이 년 반 남은 임기를 일 년 정도로 줄이고 뭐 그 대신에 저기 그 어, 뭐 조기 대선을 하자, 뭐 그, 그, 그런 뭐 그런 개헌을 하자라는 것은 그 뭐 이게 재발할 수도 있고 계엄이 재발할 수도 있고 적어도 대권 양보해서 계엄이 재발할지도 모른다는 국민의 불안을 일 년 동안 갖고 가야 된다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뭐 한동훈 대표도 동의하지 않는다라는 게 측근들의 전, 전언입니다.
음. 네. 예. 음. 어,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입장을 봤을 땐, 어, 직무에서 내려오는 것, 위선 후퇴하고 직무가 정지될 수 있는 어떤 가능성, 탄핵 외에 그것은 본인의 의지가 전혀
네. 네.
에서 맞붙습니다. 이번 선거는 지난해 오월 취임한 임현택 전 회장이 막말과 불통 논란 속에 육 개월 만에 탄핵당해 치러졌습니다. 미국 국무부는 토니 블링컨 국무장관이 내일과 모레 한국을 방문해 철통 같은 한미동맹을 재확인할 거라고 밝혔습니다. 블링컨 장관은 모레 조태열 외교부 장관과 회담할 예정인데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을 예방하는 방안도 조율 중인 걸로 전해졌습니다. 비상계엄 사태 이후 한미 장관급 인사가 직접 만나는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스포츠 뉴스입니다. 오늘부터 주말 스포츠 뉴스 진행을 맡게 된 김현진입니다. 프로야구 꿈의 내야 최지성 선수가 메이저리그 진출의 꿈을 이뤘습니다. 오 년간 최대 삼백이십사억 원의 엘에이 다저스와 계약해 슈퍼스타 오타니와 한솥밥을 됐습니다. 유병민 기자입니다.
엘에이 다저스 이천이십구 시즌까지 오 년을 뛸 경우 최대 이천이백만 달러, 약 삼백이십사억 원을 받습니다.
또 하고 싶어?
키움 구단 선수로는 강정호와 박병호, 김하성, 이정후에 이어 다섯 번째 빅리거가 됐습니다. 복수의 구단으로부터 영입 제안을 받은 김혜성은 포스팅 마감 시한인 오늘 오전 일곱 시를 세 시간 앞두고 엘에이 다저스행을 선택했는데 같은 에이전시 소속인 슈퍼스타 오타니의 조언이 영향을 끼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오타니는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한글로 김혜성의 합류를 반겼습니다. 과거 박찬호와 류현진이 활약했던 다저스는 지난해 오타니의 활약을 앞세워 월드시리즈 우승을 차지한 강팀입니다. 다저스가 지난해 삼월 방한했을 때 김혜성은 국가대표팀 소속으로 다저스와 평가전에 나섰는데 당시 맹활약을 펼쳐 로버츠 감독의 눈도장을 받기도 했습니다.
Uh, our scouts like the second baseman, the way his body moves. There's some life to the bat, and uh, defensively made a nice play out there.
입지는 아직 불투명합니다. 최고 스타 무키 베츠와 신예 개빈 럭스, 지난해 가을 야구에서 맹활약한 한국계 토미 에드먼까지 내야 요원이 즐비해 일단 내야 백업 요원으로 시즌을 시작할 가능성이 큽니다. 또 마이너리그 거부권을 확보하지 못한 것으로 알려져 스프링 캠프에서 확실한 입지를 다져야 합니다. 에스비에스 유병민입니다.
프로농구 현대모비스가 엘지를 꺾고 사 연승을 달렸습니다. 현대모비스 조동현 감독은 엘지의 선수들에게 시즌